안녕하세요. 자연인은 경입니다. 아유, 간만에 날씨가 아주 쨍하네요. 반갑다, 햇님아. <laughs> 어, 요즘 엉아들 환삼덩굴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 환삼덩굴 약성이 좋아서 혈압을 내리는데 굉장히 효능이 있대요. 근데 먹어야 좋은 거고요. 그 어떤 분은 그 환삼덩굴을 드시고 혈압을 내렸다고 하시고 혈압이 완치됐다고 하시고 하는 분들 계셔요. 근데 일단 환삼덩굴 활용을 잘 해야죠. 어, 요즘 환삼덩굴이 좋을 때 꽃 피기 전에 뭘 채취해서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채취하셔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건조시켜서 가루내서 물을 끓여 드시든, 어, 음식에 활용하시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환삼덩굴 이파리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식을 하면. 그러니까 요즘 그 환삼덩굴을 뜯어다가 장아찌도 담그시고 뭐 된장국도 좀 활용해 보시고, 그리고 깻잎처럼 환삼덩굴 찜을 해서 밥 반찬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저것 다 해보면 좋겠지만 오늘은 제가 환삼덩굴 이파리를 뜯어다가 환삼덩굴 찜 해가지고 밥이랑 한번 먹어보려고요. 진짜 시골 어디를 가나 환삼덩굴은 정말 많아요. 여기 좀 보세요. 와, 이 담에 환삼덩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와, 한번 제가 뜯어볼 건데, 환삼덩굴 뜯으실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 가시가 장난 아니에요. 아이고, 이거 보세요. 막 장갑도, 어머머머, 어머머머, 무서워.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제가 얼마 전에 환삼덩굴에 아우 생각 없이 긁혀가지고 상처가 굉장히 오래 갔거든요. 약간 흉터도 남아있어요. 살갗이 다 벗겨지고 흉터가 남더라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지금 긴팔 입고 장갑 끼고 그러고 채취하는 거거든요. 와, 딱 느껴지는 게 이거 보세요. 장갑이 막 부-, 들러붙어요. 가시에. 잘 안 보이는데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얼마 전에 겪어서 그래요. 오늘 환삼덩굴 찜 해볼 거예요. 일단 먹을 만큼.
아, 환삼덩굴이 벌써 상태가 썩 좋지는 않네요. 부지런히 이거 환삼덩굴 채취해서 가루 만드셔요. 가루. 장아찌도 하시고. 제가 환삼덩굴 찜 하면서 뽕잎도 조금 옆에다가 금방 뜯어다가 뽕잎도 찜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뽕잎 뜯으러 가고 있어요. 뽕잎도 효능이 굉장히 좋잖아요. 뭐 당뇨에 좋다고 하는데 먹어야죠. 뽕잎이랑 환삼덩굴이랑 같이 섞어서 제가 맛있게 찜 해볼게요. 와, 여기 환삼덩굴 있다. 환삼덩굴 좀 더 뜯어야 되거든요. 아, 깨끗하네요, 여기. 아, 너무 좋아요. 요즘 환삼덩굴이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아주 쑥쑥 자라서 농부님들은 좀 짜증나시겠지만 정말 좋아요. 이럴 때, 이럴 때 채취에다가 저희가 일 년 또 저장해 놓고 먹을 비상식량을 만들어야죠. 이 정도면 환삼덩굴은 됐고요. 뽕잎 뜯으러 갈 거예요, 얼른. 와, 박주가리 달린데 또 지나가네. 아, 어떻게 그냥 못 지나가죠, 이거. 아, 요 안에. 아, 진짜 나오기만 하면 먹, 먹을거리가, 진짜 나오기만 하면 이렇게 먹을거리가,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박주가리가 그새 좀 달렸네요. 지난번에 없더니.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박주가리도, 와, 무슨 향이 이렇게 좋은가 했어. 와, 이 박주가리 꽃향이었어요. 너무 좋아. 세상에. 옆에만 지나가도 향이, 아, 박주가리, 어, 여기 있다. 좀 더 따고 싶어. 여기도. 봄에 냉이가 전부가 아니죠. 다 계절마다 먹을 수 있는 나물들이 있어요. 그때그때 계절에 맞게 나물들을 먹다 보면 일 년이 가잖아요. 제철에 나는 이런 들나물들 먹어줘야죠.
아, 많이 났으면 좋겠다. 박주가리 뜯어다가 뭐라도 하고 싶어. 따다가. <laughs> 뽕잎 뜯으러 왔어요. 진짜 뽕잎 뜯으러 오는 데까지 진짜 기네요. 중간에 너무 뜯을 것들이 많아서. 자, 뽕잎이에요. 요거 조금만 먹을 만큼만 뜯어가지고 조금만 할 거예요. 찜. 와, 너무 좋죠, 엉아들. 이거 뽕잎 탐난다 진짜. 와, 세상에. 여기 뽕잎이요, 제가 지나다니다 보면 계속 누군가가 이게 이파리를 뜯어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또 나오는 거예요, 엉아들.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거 여름에도 이렇게 연해요. 뜯을 때 느낌 느껴지세요? 그냥 똑 부러지거든요. 굉장히 연해요, 진짜. 와, 진짜 올해 안성에 뽕잎이 다 벌레지가 먹어가지고 가는 데마다 뽕잎을 뜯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뽕잎은 포기했는데 여기 너무 깨끗해요. 엉아들 주변에 뽕잎 보이시면 무조건 뜯어오세요. 말려서 가루 내셔서 음식에 활용하시고요. 장아찌도 담그시고 말렸다가 물 끓여 드시고 다 활용하셔요. 너무 좋은 거니까. 얼른 가서 해볼게요. 나물 다 뜯었어요. 박주가리는 덤이네요. 박주가리도 찜하는데 넣어볼래요. 해보는 거죠 뭐. 환삼덩굴 찜하려고 환삼덩굴 뜯으러 갔다가 뽕잎이랑 박주가리를 덤으로 얻어왔네요. 이거 다 같이 양념해서 쪄볼게요. 일단 양념장 만들어야죠. 해볼게요. 간장, 물 일 대 일 정도 넣는 것 같네요. 지금 제가 양념이 약간 동물적 감각이라서 맞추려고 애를 쓰는데 간장이랑 물이랑 일 대 일 정도 넣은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들나물 양에 간장, 양념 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간만 맞추시면 돼요. 물이야 중요한 건 아니에요. 설탕 좀 넣을게요. 설탕, 들기름, 고춧가루, 대파, 마늘. 자, 이제 다 됐어요.
자, 환삼덩굴이에요. 환삼덩굴이 이파리가 약간 까실까실 하거든요. 이게 쪘을 때 어떤 느낌으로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환삼덩굴. 환삼덩굴 위에 이렇게 양념장 뿌려줄 거예요. 그 다음 뽕잎이에요. 뽕잎. 뽕잎 한쪽에 넣고요. 뽕잎에도 양념장 뿌려줄게요. 자, 이것도 여기다 넣고 찔래요. 이렇게 양념이 다 뿌려졌죠? 와, 무지하게 기대되는데요. 얼른 짜볼게요. 아, 끓고 있어요. 와, 다 됐다. 자, 이거 보세요. 이게 환삼덩굴 찜이고요. 여기 뽕잎이고요. 여기가 요거 박주가리예요. 아, 진짜 기대되네요. 자, 엉아들 환삼덩굴 뽕잎 박주가리 찜이 완성됐어요. 간장 양념해서 찐 거죠? 장아찌를 만들어서 이렇게 쪄도 되지만 지금 저는 생으로 뜯어다가 바로 찜을 한 거예요. 사실 환삼덩굴만 뜯으러 나간 건데 가는 길에 박주가리도 만나고 뽕잎도 만나서 같은 양념을 해가지고 그냥 한 대 쪄봤어요. 어차피 따로 해도 똑같은 양념이라서 한번 해봤죠. 자, 이거 이거 환삼덩굴이에요. 환삼덩굴. 음, 와, 진짜 맛있다. 그 찌니까 이파리가 부드러워졌고요. 음, 그리고 향이 있어요. 약간의 향. 깻잎 향같이 진하지는 않지만 향이 있어요. 향이. 와, 제가 또 밥 위에 올려 먹어봐야죠. 제가 심심하게 했어요. 그래서 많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진짜 향긋하네요. 아, 잘 안 집어져. 와, 이렇게 올려서. 음, 와, 진짜 제가 이렇게 풀을 뜯어먹고 살게 될지 몰랐어요. 음, 진짜 효능이 엄청나다잖아요. 혈압을 내린다는데 너무 궁금해요. 그 요즘 환삼덩굴이 이제 꽃 피기 직전이에요. 이제 꽃 피기 시작한 것도 있거든요. 지금 채취하셔서 말려갖고 가루내서 한번 꾸준히 드셔보셔요. 혹시 알아요? 혈압 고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 드시면서 운동 조금 하시면 쑥쑥 내려가지 않을까 싶네요. 음, 환삼덩굴 찜도 진짜 맛있어요. 와, 좋아요. 자, 이제 뽕잎이에요. 뽕잎 생으로 찜한 거. 음, 뽕잎도 특유의 향이 있어요. 와, 음? 푹 쪘더니 이것도 괜찮은데요? 음, 밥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laughs> 이 뽕잎은 봄에만 먹는 게 아니에요, 아들. 지금 이제 거의 구월이죠, 구월. 너무 좋아요, 뽕잎. 벌레만 안 먹었으면 위에 연한 부분 뜯어다가 무조건 활용하시고, 가루 내는 거는 그냥 이파리 다 채취하셔가지고 그냥 깨끗이 씻어서 건조해서 가루 내시면 돼요. 지금 좋아요. 이파리 무성할 때 해야죠. 이파리 몇 개 안 될 때 뜯어다 하면 힘들잖아요. 가루 내는 거는 이파리가 쇠도 괜찮겠죠? 한번 해보셔요. 와, 뽕잎이에요. 음, 맛있어. 와, 진짜 끝내주네요. 와, 진짜 맛있다. 마트 가서 뭘 사다 이런 반찬을 만들겠어요, 아들. 들판 나가보세요. <laughs> 금방 구할 수 있어요. 음, 지난번 박주가리 먹방 했었죠? 맛 봤는데 요거를 음식에 활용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 갔더니 지나가다 보니까 요게 있더라고요. 몇 개 또. 그래서 따왔는데, 음, 달달하면서, 와, 그날은 초장 찍어 먹었잖아요. 음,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계속 먹혀. 어떻게 멈출 수가 없어.
와, 어떤 분이 조림해 드셨다고 했는데 괜찮네요. 음, 아유, 몸에 좋다는데 무조건 먹어야죠. 먹을 거예요, 저는 많이. <laughs> 보이는 대로 채취해다가 먹을 거예요. 자, 환삼덩굴. 음. 자, 뽕잎. 두 개 올릴래요, 두 개. 어, 너무 맛있어. 음. 박주가리 많잖아. 음. 어, 너무 맛있어. 한 번만 더 먹을게요. <laughs> 뽕잎을 한 장, 환삼덩굴 한 장. 음. 와, 진짜 반찬 훌륭하다. 훌륭해. 박주가리. <laughs> 음, 박주가리 너무, 느낌 너무 좋아. 음. 엉아들, 제가 요즘 좀 바빴어요. 그 반찬 가게 할 때 반찬 만들고 다 하던 일을 왜 반찬 가게를 안 하는데도 이렇게 바쁠까요? <laughs> 왜 그런 거예요? <laughs> 하루 종일 너무 바빠요. 어, 지금 이제 김장철이라서 어, 김장도 심고 이거저거 씨앗 뿌리는 시기라 좀 바빴거든요. 들에 잘 못 나갔는데 이제 날도 선선해졌고 다닐만 한데요. 제가 이제 들판 많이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오늘 환삼덩굴, 뽕잎, 박주가리 조림한 거죠. 제가 양념해서 이렇게 조린 거예요. 찐 거. 와, 너무 맛있어요, 영아들. 맛도 있으면서 건강도 챙기고 너무 좋지 않아요? 운동만 조금 하면 되겠죠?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엉아들 꼭 해보셔요.